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을 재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입막음용 현금다발 5천만 원의 전달자인 류충렬 전 공직복무관리관의 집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체포영장이 발부됐던 진경락 전 과장의 구속 여부는 오늘 밤에 결정됩니다. 장관순 기자입니다.
검찰이 류충렬 전 총리실 공직복무관리관을 비롯한 주요 수사 대상자 3명의 자택과 사무실 등 모두 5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류 전 관리관은 장진수 전 총리실 주무관에게 입막음용 5천만 원을 전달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돈의 출처에 대해서는 몇 차례 말을 바꾸다 돌아가신 장인을 지목하는 등 검찰 조사에서 윗선의 개입 여지를 철저히 부인해왔습니다. 이영호 전 청와대 비서관의 2천만 원을 장 전 주무관에게 전달한 이우헌 코레일유통본부장, 그리고 불법사찰 문건의 대량 은폐 의혹을 받고 있는 이기영 전 공직윤리지원관실 조사관도 압수수색 대상에 들었습니다. 검찰은 압수물 분석을 마친 뒤 류 전 관리관 등을 소환해 이들에게 제기된 의혹과 관련해 윗선의 존재 여부를 강하게 추궁할 방침입니다. 한편 법원은 불법 사찰과 횡령 혐의로 다시 구속영장이 청구된 진경락 전 기획총괄과장의 영장실질심사를 진행 중입니다. 사건의 핵심 당사자인 진 전 과장이 구속돼 검찰 수사에 탄력이 붙을지 주목됩니다. 진 전 과장은 지난해 중앙징계위에 보낸 서면 진술서에 청와대 민정수석실 K비서관과 C비서관을 불법사찰 증거인멸의 배후로 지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서울중앙지검에서 CBS 뉴스 장관순입니다.